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하우스의 진석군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유모차는 잉글레시나 일렉타 엘리먼트입니다.
영통 베이비 하우스.
잉글레시나 일렉타 혹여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 저희 여기 일렉타 리뷰편을 링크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봐주시고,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컬러는 새로 런칭한 엘리먼트 컬러인데요. 조금 더 고급 컬러 라인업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렉타 일반 컬러에서는 볼 수 없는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은 컬러가 이번에 두 가지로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퓨어 베이지 컬러와 색깔 이름이 저는 그레이일 줄 알았는데 페이퍼 블루 컬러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보시게 되면 회색에 정말 약간 그 푸른 톤이 한 톤 정도는 있어요. 근데 뭐 블루라는 색을 좀 주기에는, 가장 눈에 띄게 다른 점은 바로바로 천연 프리미엄 린넨 원단을 사용했다는 부분입니다. 기본적으로서 린넨의 장점은 통기성인데요. 당연히 그런 부분에서도 좋겠지만 색감 자체가 정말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솔직히 잉글레시나가 뭐 저렴한 메이커는 아니지만 유럽 메이커에서도 적당히 중간쯤을 유지해주는, 유럽 메이커로서는 접근성이 좋은 메이커다 이렇게 부르는데, 일렉타 이번 엘리먼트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특히 이 린넨 안에 가죽 디테일들이 중간중간 있는 게 포인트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요런 거라던가, 여기 이제 확인창 부분을 들어 올릴 때 사용하는 손잡이인데요. 요런 가죽 부분, 지퍼도 그냥 지퍼가 있는 게 아니라 윗부분에 가죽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퓨어 베이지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이렇게 이제 추가 차양막을 열면은 여기 약간 라이트 그레이 색깔로 펼쳐지고, 여기는 여기 캐노피 부분하고 재질이 좀 다릅니다. 여기하고 여기 뭔가 되게 그 부드럽고 텐션 좋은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좀 고급 유모차의 상징이죠. 이 린넨 원단도 이렇게 이중 처리가 되어 있어서 완벽한 자외선 차단 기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앞쪽에 여기에도 가죽으로 마크가 들어가 있으면서 안쪽에 숨어있는 추가 캐노피까지 열어주시게 되면 완전 누운 상태에서 거의 안전가드까지 닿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전가드 색깔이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좀 다른 유모차 메이커들에서 꼬냑 톤, 더 갈색 톤에 가까운 가죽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약간 뭔가 일반 맥심 그냥 믹스커피가 아니라 화이트 골드 <laughs> 약간 그래서 약간 라이트 베이지 톤으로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또 구매해 주시면은 기본적으로 요 프리미엄 린넨이 적용되어 있는 이너 시트가 들어가게 되면서 안쪽에 있는 안전벨트들까지 다른 재질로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충실하게 굉장히 통일성이 잘 되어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바구니까지 보시면은 색깔이 통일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모차에서 이 장바구니까지 색깔 톤을 합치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요. 왜냐면 다른 재질로 그냥 아예 원단을 구매해서 만들다 보니까 그런데, 그리고 바퀴도 내부 부분에 약간 골드 프레임처럼, 골드라기보다는 원래 일렉타 컬러에서는 이게 이리듐 컬러라고 부르긴 하는데 이 색깔로 통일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일렉타 모델에서 나는 그래도 조금 더 원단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좀 더 예쁜 모델을 원한다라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페이퍼 블루 색깔도 원단 재질은 동일하게 되어 있는데 퓨어 베이지 색깔이 조금 뭐 관리하거나 저는 좀 부담스러워요 진석군 이럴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이 페이퍼 블루 색깔을 추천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이 컬러 라인업이 다른 것이기 때문에 일렉타의 기능은 모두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도 혹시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일렉타 리뷰를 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일렉타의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폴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원래 이제 양대면, 그러니까 마주보기 상태일 때는 의자를 접지 않아도 되는데 마주보기일 때는 이렇게 의자를 접어주시게 되면 굉장히 깔끔하게 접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캐리어 모드로 끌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무게가 8kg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운 그 무게를 보여주죠. 요즘 대부분 절충형 유모차가 한 10kg 정도 하니까 굉장히 무게도 가벼운 편이고 unfolding도 너무나 쉽고요. 자, 그 다음에 일렉타가 영상에서는 지금 어떻게 제가 비춰질지 좀 감이 없긴 한데 실물을 만나게 되면 되게 슬림한 느낌을 주거든요. 요 바퀴 폭이 50cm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좁은 곳이라든가 뭔가 지하철이나 이런 곳을 돌아다닐 때도 굉장히 날렵하게 그냥 적재적소에 갈 수 있는 유모차라고 할 수 있겠죠. 일렉타는 제품이 런칭을 했을 때 굉장히 절충형에서도 정말 중간 정도에 있기 때문에 알아보실 때 먼저 알아보면 되게 좋은 제품이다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는데, 아까도 제가 영상 초기에 말씀을 드렸지만 꼭 리뷰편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잉글레시나 일렉타의 엘리먼트를 알아보았는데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카카오톡 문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